오에스이엔 는 강서정 기자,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 투 너는 내 운명 신다은의 즉문즉답 인터뷰 영상이 화제다. 오는 십팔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 투 너는 내 운명, 이하 너는 내 운명에서 신다은 임성빈 부부의 두 번째 결혼기념일 이야기가 공개된다. 너는 내 운명 제작진은 본 방송에 앞서 네이버 브이앱과 에스비에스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 에스비에스엔오더블유 등을 통해 신다은이 등장하는 영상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. 빨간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러블리한 미모를 자랑하는 신다은의 인사말로 시작된 영상은 잠시 뒤 바로 묻고 바로 답하는 즉문즉답 인터뷰로 이어졌다. 다니, 신다은의 애칭에게 결혼 이 년차란 질문에 신다은은 아직 좋다 라는 답으로 신혼의 달달함을 표현했다. 신다은은 너는 내 운명에서 블로그에서 요리를 많이 배운다. 맛보다는 비주얼을 추구한다. 고 밝히며 플레이팅에 열중하는 모습을 공개한 바 있다. 다니에게 블로그란? 이라는 질문에 신다은은 나의 요리 선생님 이라는 답변을, 다니에게 요리란? 이라는 질문에는 갈 길이 멀다 라고 단호하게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뒤이어 배우 하석진의 소개로 남편 임성빈을 만난 것으로 알려진 신다은에게 하석진이란 질문이 던져졌다. 신다은은 은인이자 업보이자 친구이자 귀인이라는 재치있는 답변으로 눈길을 끌었다. 이 외에도 인터뷰 영상 곳곳에서는 신다은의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매력이 묻어났다. 다니에게 애교란? 이라는 질문이 등장하자 신다은은 숨이라고 답한 뒤 빵 터지는 모습을 보였고 애교를 한번 보여주세요 라는 요청에 부끄러워하며 남편 없으면 못해요 물결표 라고 답해보는 이들의 미소를 자아냈다. 이날 인터뷰의 마지막 질문은 다니에게 바니, 임성빈의 애칭 란 이었다. 이 질문에 신다은은 세상에서 일 순위 절친, 남편, 남친 이라 말한 뒤 잠시 뜸을 들이고 이제 곧 아들이 되려나 그래도 아직은 남친이자 존경 하는 남편이라고 답해 너는 내 운명 속에서 엿보였던 여친 같은 아내, 남친 같은 남편인 워너비 신혼부부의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었다. 슬래시 케이에이엔지에스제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 에스비에스 제공 copyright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.